오늘 카카오 장세는 강한 편입니다. 비록 볼린저밴드 중심선이자 최근 오 거래일 내 세력들의 집중 매도가였던 오만 구천오백 원 인근 영역에서 저항을 받고는 있으나 현재 많이 밀리진 않으면서 매물 소화를 해주고 있어서 저항 라인의 상향 돌파 가능성은 조만간 높아질 것입니다. 슈퍼트렌드 기준으로 현재 카카오 추세는 단기 추세만 하방이고 중장기 상승 추세 안에 있는 종목입니다. 이렇듯 긴 추세가 상방이라는 점이 단기적으로 주가가 많이 내려온 자리에서는 매수를 노려볼 수 있는 기술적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이천이십육 년도를 방향성 있는 성장의 원년으로 선언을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사람 중심의 에이아이랑 글로벌 팬덤 오에스라는 두 가지 핵심 축을 제시했는데요. 카카오는 메신저 국내 시장을 사실상 독점하고 있습니다. 외형적 성장을 위해서는 메신저 국내 서비스만으로는 이미 포화 상태에 도달했기 때문에 메신저에서 에이아이 서비스로, 그리고 국내 시장에서 해외 시장으로 확대가 필요한 것입니다. 노력의 일환으로 에이아이 에이전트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글로벌 시장에서는 웹툰과 K-팝 아이피를 활용한 팬덤 플랫폼을 강화해서 국내 시장의 한계를 극복하겠다는 전략입니다. 긍정적인 조짐이 있는데 최근 북미랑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유료 콘텐츠 결제액이 증가하면서 매출 다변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카카오 종목 분석해볼 건데요. 차트와 재료 수급의 종합적인 관점에서 향후 주가 전망을 해봄과 동시에 본 종목으로 수익 매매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한 내용들 제가 오늘 이 영상 안에 잘 정리해 놨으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기 바라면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설 연휴 이후에 카카오 주가 흐름이 나름 괜찮은 편인데요. 오늘도 양봉이 나오고 있고요. 오일선과 이십일선 저항을 살짝 받았지만 그래도 장세가 많이 밀리는 편이 아닙니다. 현재 시간 오후 열두 시 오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장중 장세 잠깐 볼게요. 체결강도 조회해보니까 백이십육 점 사육 강한 편이죠. 차트로 확인해보니까 음 살짝 우하향하고 있어서 마이너스 삼 정도 가중치를 두고요. 그냥 한 백이십삼 정도로만 보겠습니다. 소폭 강세. 프로그램 매매 동향은 프로그램 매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강세고, 호가 잔량으로 시장 심리를 확인해 보니까 매도 총잔량이 매수 총잔량보다 다소 많습니다. 요거는 그냥 강보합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그쵸? 시장 심리는 조금 그래도 상방으로 좀 더 쏠려 있다. 이 정도니까 오늘은 장세를 파악하는 세 가지 요소가 전부 다 그냥 소폭 강세 정도로 파악이 됩니다. 혹은 강보합 정도. 그러면 위로 많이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게 아니라 밑으로 많이 안 밀리고 적당한 사이즈 양봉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겠죠? 현재 오 일 이동평균선의 저항을 받고 있고요. 오늘은 오일선의 저항만 딱 받고 끝낼 것 같아요. 현재 상황을 기술적으로 좀 디테일하게 본다면 주요 저항 라인은 상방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일 차 저항은 오만 구천오백 원. 자, 여기는 매물대가 지나가는 자리의 중심선 부근이기도 하고 육십 일 이평선, 그 다음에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모두 지나갑니다. 오일선과 전부 역배열 관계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저항 라인이 되고요. 뿐만 아니라 오만 구천오백 원을 중심으로 최근 장 세력들이 매도를 많이 했어요.
여러모로 봤을 때 일 차 저항이고, 이 차 저항은 당연히 볼린저밴드 상단과 일봉 차트상 슈퍼트렌드가 지나가고 주요 파동상 전고점 부근이기도 한 이 육만 이천팔백 원을 이 차 저항으로 잡겠습니다. 근데 지금 장세는 상방이죠? 계속 치고 올라오고 있는 매수세 우위의 장세니까 그래서 힘 자체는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걸릴 수 있구나, 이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저항 라인에 왔을 때 무조건 대놓고 팔아야 됩니까? 그게 아니라 저항 라인 근처에서 장세의 변화를 면밀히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항 라인 근처에서 만약에 장세가 뭐 보합권 수준으로 약해진다 그러면 보통 저항 라인을 상향 돌파하고 올라가기가 어렵겠죠. 근데 저항 라인을 만났는데도 강세장이 유지가 된다 그러면은 특별히 팔지 않고 지켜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저항 라인을 만났는데 장세가 아주 강한 초강세를 유지할 때도 있습니다. 저항 라인이 돌파되자마자 매수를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암튼 주가의 핵심은 기본적으로 에너지거든요. 주가를 자동차라고 치면 장세는요, 이게 엔진입니다. 자동차는 기본적으로 엔진으로 다니잖아요. 그러면 지지와 저항은 뭐예요? 이건 톨게이트 같은 겁니다. 자동차가 하이패스도 달았고 엔진도 짱짱하면은 속도도 별로 안 늦추고 지지 저항을 바로 프리패스 할 때도 있는 거고, 그게 아니면은 잠깐 멈췄다가 가겠죠? 표 정산도 하고. 근데 만약에 자동차가 방향을 잘못 잡아서 왔거나, 그쵸? 상방으로 가야 되는데 하방에서 움직이고 있거나 하방으로 가야 되는데 상방에서 움직이고 있었다면 우리는 톨게이트를 활용해서 방향을 돌려야 돼요. 그래야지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으니까요. 그런 관점에서 카카오의 현재 장세를 다시 본다면 현재 지금 장세는 상방이 우위고요. 자동차는 위로 가려고 하고 있고 톨게이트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얘가 가려고 하는 방향이 궁극적으로 하방이라면 톨게이트에서 방향을 돌리겠죠. 내가 잘못 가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것부터 먼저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카카오가 가려고 하는 방향이 하방이 맞냐. 그러려면은 차트로 기존 추세를 보시는 게 좋은데 슈퍼트렌드 기준으로 현재 카카오 추세가 단기 추세는 하방으로 나오는데요. 중기 추세는 상방이고 그 다음에 월봉상 장기 추세도 상방이네요. 그러면 일단 차트만 딱 분석을 해봤을 때 카카오는 단기만 하방이고 중장기 추세가 상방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얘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가려고 하는 방향은 상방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면 톨게이트를 만났을 때 다시 방향을 전환해서 하방으로 갈 필요가 없겠구나. 그쵸? 그리고 이거는 차트만 보고 확인할 게 아니라 수급을 보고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난 일 년 동안 카카오를 제일 많이 매집했던 세력은 외국인이었습니다. 천육백만 주 이상 가지고 있어요. 이러면은 중장기적으로 외국인은 상방으로 보고 있으니까 방향도 수급상 나쁘지 않고, 재무제표로 연간 매출과 영업이익을 컨센서스까지 확인해 보니까 올해도 전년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이천억 가까이 올라오는 걸로 돼 있고요. 내년도에는 영업이익이 일조 원을 넘어섭니다. 일조 천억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이렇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계속 우상향한다고 나오고 있으니까 카카오가 가려고 하는 주가 방향은 상방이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나마도 기본적 분석상 카카오가 valuation이 뭐 고평가돼 있기라도 해서 조금 조정을 필요로 하거나 그러면 모르겠는데 전혀 아니죠. 얘는 저평가돼 있습니다.
증권사 적정 주가 나오는 거 보면 대부분 한 팔만 원 정도 하죠. 결국 카카오처럼 뭘로 봐도 우상향이 원래 가려고 하는 방향이라고 나오는 이런 종목은요, 주요 저항 라인을 어떤 관점으로 기본적으로 보시면 되냐면 여기서 잠깐 멈췄다 간다. 결국 언젠가는 여기를 통과하고 지나갈 거야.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그게 잘 표현되어 있는 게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로 장기 분석해보면 주가를 올려놓고 나서 굉장히 길게 팔 개월째 횡보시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장대 양봉 캔들의 캔들 몸통의 중심선 윗단에서 횡보하고 있죠. 보통 이러면은 주가가 위로 가겠다는 얘기고요. 카카오가 상방으로 드디어 슈팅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은 여기 십이만 원 연봉 차트상 슈퍼트렌드 가격, 증권사는 보통 팔만 원 정도 제시하는데 저는 십이만 원까지 제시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기술적으로 평균적인 변동 범위에 해당하는 거예요. 당연히 단기 목표가는 아니고 중장기 일 차 목표가에 해당합니다. 주가가 십이만 원에 도달하면 카카오는 더 이상 못 가, 이게 아니라 십이만 원쯤 도달하면은 제대로 된 단기 매도 물량을 좀 소화한 다음에 밀렸다가 다시 가야 될 가능성이 높아서 이렇게 제시를 드리고요. 실제로 카카오는 그룹 차원에서 이천이십육 년도 올해를 방향성 있는 성장의 원년으로 선언을 했거든요. 올해 의미 있는 양봉을 한번 세워보겠다고 그룹 차원에서 이야기하니까 한번 기대해 보시죠 뭐. 그리고 그게 가능할 것도 같은 증거가 뭐냐면요, 전년도에 터졌던 이 양봉에 터진 거래량이 여러분 역대 최대 거래량이었어요. 카카오가 지금까지 생긴 이래, 상장한 이래 최대 거래량이 전년도에 나왔다. 근데 그게 어디서 나왔나요? 오 년 이평선과 이십 년 이평선이 정배열 관계에 있는데 이십 년 이평선 눌림목 매수 타점이잖아요. 여기서부터 반등에 올라오는 캔들의 최대 거래량이 나온 거예요. 이건 무조건 추가 상승한다고 봐야죠. 그쵸? 저는 십이만 원 정도는 너끈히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삼십 분 차트로 하루장 파동을 분석을 해보면 일단 삼십 분 봉상 주요 이평선이 거의 한 점으로 모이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분기점이죠. 상방과 하방이 모두 열려있다. 이평선이 완전히 혼조세를 보이면서 한 점으로 모이면 상하방을 다 열어놓고 중립적으로 보시는 그런 태도가 중요합니다. 방향성이 없는 이평선 배열이니까요. 그렇지만 파동만 놓고 보면 지금 조금이라도 상방이 더 유리하죠. 어쨌든 오늘장 초반에 터졌던 이 장대 양봉이 전고점을 돌파했으니까, 그쵸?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장 장중 장세가 강세였잖아요. 비록 소폭이지만 강세는 강세였기 때문에 그냥 나이브하게 이 하나만 보더라도 지금 위치 기준으로 상방에 조금 더 점수를 둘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카카오 수익 전략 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카카오 장세는 상당히 강한 편이에요. 일 차 저항 라인인 오만 구천오백 원 인근 영역에서 미리 저항을 받곤 있는데 그래도 많이 밀리진 않고 장세가 확 죽지 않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매물 소화를 적당하게 잘해주고 있는 편이고 조만간 상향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카카오는 단기 추세를 제외하고 중장기 상승 추세 안에 있기 때문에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내려온 자리에서는 매수를 노려볼 수 있는 기술적 근거가 되죠. 뿐만 아니라 카카오는 이천이십육 년도를 방향성 있는 성장의 원년이라고 선언을 했는데 그 핵심 동력으로는 에이아이 그리고 글로벌 팬덤 오에스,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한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들었는데 안 그래도 최근 북미랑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유료 콘텐츠 결제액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올해 비티에스도 복귀하잖아요. 케이팝이 다시 한번 크게 뜰 조짐이 많으니까 이럴 때 카카오도 함께 매출이 늘 가능성이 높겠죠. 각 가격 단가 라인 정리했습니다. 상방마디가 육만 이천팔백 원은 일봉 차트상 슈퍼트렌드 가격, 주가가 육만 이천팔백 원을 돌파하고 올라와야만 단기 추세가 다시 상방으로 전환될 수 있고요. 세력들은 최근장 오만 구천오백 원을 중심으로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여기는 일 차 저항이고 여기는 이 차 저항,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하방마디가 사만 팔천칠백 원은 주봉 차트상 슈퍼트렌드 가격입니다. 현재 주가랑 조금 거리감이 있는데 아무튼 주가가 사만 팔천칠백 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한 카카오 중기 추세는 계속 상방인 걸로 간주하고 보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카카오 수익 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내일장 급등주라든가 혹은 열 배 갈 수 있는 종목, 천 퍼센트 수익 확률 높은 ten bagger hidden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카카오 수익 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카카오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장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던 종목들에 대해 잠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시겠습니다. 에스케이증권하고 유화증권 보시겠습니다. 두 종목은 제가 이월 십이일 목요일에 저녁 때 추천을 드렸고요. 최근에 주식 예탁금이 몰리면서 증권주들이 날아가기 시작했는데 그 이튿날인 이월 십삼일 금요일에 에스케이증권 상한가 갔고요. 유화증권도 상한가 근처까지 갔었습니다. 차트 보시면 에스케이증권은 거래량 이튿날에 천삼백팔십오 퍼센트 터졌고요. 이십구 점 구오 퍼센트 종가 고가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종가 고가로 끝나면 단타 매매로 접근을 해도 장중에 수익 내기가 굉장히 수월하죠. 유화증권은 이튿날에 사천팔십이 퍼센트 거래량 터졌고요. 장중 고점은 이십육 점 사삼 퍼센트 상한가 근처까지 갔었는데 다시 윗꼬리 달고 조정받고 내려와서 종가는 십일 점 삼일 퍼센트 오른 가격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우진플라임 보시겠습니다. 동사는 제가 이월 십일 화요일 저녁 때 오후 여덟 시 사십팔 분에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고요. 총 여섯 종목 중에 우진플라임이 그 이튿날 상한가를 갔었어요. 차트 상황 보시니까 이튿날 거래량은 이백칠십이 퍼센트 터졌고요. 장중 고점은 이십구 점 팔이 퍼센트 상한가에 도달했다가 종가는 이십 점 일팔 퍼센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갭도 안 떴었고 시가가 저가였었기 때문에 장중 단타로 대응하셨다면 수익 내기 좋은 캔들이었죠. 대성산업 보시겠습니다.
대성산업은 이월 삼일 화요일 저녁에 오후 여덟 시 사십삼 분쯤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날은 평소보다 많이 총 아홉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이튿날 전반적으로 오른 종목이 많았는데 그중에 특히 대성산업이 이튿날 상한가를 갔어요. 그리고 또 한 종목이 갔습니다. 그거는 팜스코였는데요. 차례대로 보시겠습니다. 대성산업은 원래 V자 반등이 나오고 있었고 그 전날까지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주가가 추가 상승하는 진행형 패턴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당일의 시간의 거래 패턴이 심상치 않아서 제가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전략은 적중했고 종가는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네요. 전체적으로 갭도 많이 안 떴었고 아랫꼬리 윗꼬리가 거의 없는 깔끔한 양봉이 나와서 수익 내기 굉장히 좋은 패턴이었습니다. 팜스코는 장마감 이후에 서프라이징한 실적을 공시해서 제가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기존의 차트 상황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V자 반등해놓고 횡보하고 있었어요. 파동 패턴 이론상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원래 높았는데 그런 상황에서 너무 호실적 공시를 하니까 부스터가 하나 달렸죠. 그 이튿날 거래량은 오백삼십칠 퍼센트 터졌고 삼십 퍼센트를 꽉 채운 종가 고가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모나리자 보시겠습니다. 모나리자는 제가 일월 이십일 화요일 저녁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일곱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네 번째 종목으로 포함을 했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생리대 무상 지원에 대해서 검토하라는 지시를 내리니까 그것 때문에 깨끗한 나라랑 모나리자 이 두 종목이 급등을 했었고요. 그 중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던 건 모나리자였습니다. 그 이튿날 차트 흐름 보니까 그 전날도 거래량이 팔천 퍼센트 터진 거였거든요. 근데 그 이튿날 더 많이 터졌죠. 그리고 장중 고점은 이십일 점 구오 퍼센트까지 올랐었어요. 삼십 분 차트로 하루장 파동을 보니깐요. 고점 부근에서 매도할 수 있는 찬스를 한 두 번 정도 줬었네요. 아진전자부품 보시겠습니다. 아진전자부품은 제가 일월 십구일 월요일에요. 저녁 여섯 시 이십삼 분쯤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일곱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다섯 번째 종목으로 포함을 했었는데요. 그 다음날 움직임 보니까 거래량은 천이백십팔 퍼센트 터졌고 장중 고점은 이십사 점 오공 퍼센트까지 올라서 급등에 성공을 했었습니다. 보통은 장 초반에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 종목은 특이하게 열한 시 반쯤에 거래량 폭발하면서 세력들이 한번 쏘아 올렸죠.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세 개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튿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별로 없는 이런 종목들로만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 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 기법 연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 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다음처럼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추세린의 선물로 추천드렸던 텐배거 히든 종목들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까지 어떻게 움직였었는지 잠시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추세린의 백 배 수익 소통방에서 이렇게 히든 종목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가 그동안 텐배거 히든 종목 추천드렸던 내용들이 쭉 나오죠. 구월부터 매월 말일마다 이렇게 추천을 드려왔고요. 일단 십이월 거부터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십이월에는 제가 텐배거 히든 종목으로 피에스텍 단 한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요. 월봉 차트로 결과를 보시니까 현재까지 오십이 점 삼구 퍼센트 크게 올라온 가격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 고점은 칠십일 점 팔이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었네요. 고점 부근에서 일부 분할로 차익 실현을 좀 하셨더라도 나머지 물량은 쭉 끌고 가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텐배거 히든 종목 십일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일월 말일에는 재영솔루텍, 동양고속, 디아이씨, 고영 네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요. 순서대로 보시면 재영솔루텍은 주가가 천팔백 원 정도 할 때 제가 텐배거 히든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 어떤가요? 이번 달에 최고점 팔천백 원까지도 찍었었죠. 지난달에 이어서 계속 급등 중에 있었습니다. 동양고속은 너무 유명해서 여러분 설명 자세히 안 드려도 아시죠? 제가 십일월 말일에 종가가 만 사천 원 정도 할 때 텐배거 히든 종목으로 추천드렸는데 그 다음 달에 바로 최고점 십칠만 이천팔백 원까지 찍어가지고 한 달 만에 그냥 텐배거를 다녀왔습니다. 디아이씨는 제가 이 캔들의 종가에 추천드렸는데 그 다음 달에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이번 달에는 조정을 잠깐 주고 있죠. 십일월 종가는 구천 원 정도였고요. 최고점 만 오천백오십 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는 만 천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요거는 조정이 끝나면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눌림목 끝에서 재매수를 해야 되는 건 아닌지 검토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고영은 제가 십일월 종가 만 오천칠백 원 할 때 추천을 드렸고 현재 주가는 삼만 삼천팔백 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두 배 이상 올랐죠? 최고점은 삼만 오천사백오십 원까지 찍었었는데 여전히 잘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다. 이번에는 시월 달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시월 말일에는 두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하나는 삼영엠텍이고 하나는 휴림 로봇이었습니다. 자, 삼영엠텍은 현재 조정을 주고 있죠. 제가 이 종가에 추천드렸는데 주가는 살짝 올렸다가 현재까지 계속 조정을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전히 추세는 유지되고 있으니까 암튼 아직 희망을 완전히 버릴 단계는 아닌 걸로 보여지고요. 대신에 휴림 로봇은 잘 가고 있죠.
제가 작년 시월이었으니까 이 캔들을 보고 추천을 드렸고 종가는 육천사백오십 원이었습니다. 현재 만 사천칠백사십 원에서 거래되고 있으니까 이미 두 배 이상 올라와 있고요. 최고점은 이만 육천 원까지 찍었었으니까 거의 네 배 이상 시세가 한번 났었죠. 마지막으로 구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구월에는 제가 에스엠백셀 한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 종목은 계속 횡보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갔다가 계속 내려오고 윗꼬리 달고 계속 횡보만 하고 있어서 제가 이 캔들을 보고 추천을 드렸었고 종가는 이천삼백육십 원이었습니다. 물론 시세는 한 삼천오백 원 정도까지 났었지만 현재 주가 이천삼백삼십 원이니까 추천드릴 당시 주가랑 거의 동일하죠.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일월 삼십일에 대망의 텐배거 히든 종목 네 가지 종목이 신규로 소통방에 공개가 됐습니다. 어떤 종목일지 궁금하신 분들은 시세가 변하기 전에 빨리 들어와서 보시는 게 좋겠죠. 제가 추천드리는 텐배거 히든 종목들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아이티 산업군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기업의 재무적 가치나 성장성 대비해서 저평가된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중장기 변동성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추천드리는 시점 기준으로 향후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제가 추려서 여러분들께 한 달에 한 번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텐배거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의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한 번만 보내주셔도 매월 말일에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께 제공드리고 있는 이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